A는 B에게 어떤 범죄를 저질렀나요?
A는 미국 출장 중 구입한 대마 성분이 함유된 젤리를 B에게 평범한 젤리인 것처럼 속여 먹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B는 속이 울렁거리고 소름이 돋는 느낌, 제대로 서 있지 못하고 몸이 떨리는 증상을 보였고 A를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1심 법원은 A에게 어떤 판결을 내렸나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과 상해죄로 징역 1년 6개월형을 선고하였습니다. 법원은 A가 대마에 든 젤리인 줄 몰랐다고 주장하면서 반성하고 있지 않은 점, B를 속여 먹게 만들어 상해에 이르게 한 점 등을 종합하여 실형을 선고하였습니다.
A는 1심 판결을 받아들였나요?
아니요, A는 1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하였습니다.
항소심 법원은 어떤 판단을 하였나요?
항소심 법원은 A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하되 3년간 집행을 유예하였습니다. 법원은 A가 항소심에서 반성하고 있는 점, B에게 1,000만 원을 지급하고 합의하여 B가 A의 처벌을 원치 않는 점을 고려하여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하였습니다.